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하체니라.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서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버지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의 살붙이니라. 너는 네 아버지 형제의 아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이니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 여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 여인의 손녀나 외손녀를 아울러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붙이이니 이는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생존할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질투하게 하지 말지니라.
오늘 본문 레위기 십팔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성윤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놀랍게도 레위기 십팔 장이 기록된 때나 현재 이십일 세기나 사람들은 성적으로 타락하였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백성을 예로 들면서 저들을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첫 번째 백성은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이고, 두 번째 백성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입니다. 당시 애굽은 고대의 문명을 꽃피운 가장 발전된 나라였고, 가나안 땅에는 여러 민족들이 흩어져서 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립니다. 첫째, 너희는 선진국의 문화라고 무조건 추종하지 말고, 둘째, 주변 나라의 문화를 비판 없이 받아들이지 말라. 서구 세계의 유행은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과거에 우리나라는 일본의 패션과 일본에서 하는 티비 예능 프로그램을 모방하는 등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일본은 선진국이 아니라 성진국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성적으로 문란합니다. 또한 방송국 피디들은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외국의 여러 방송들을 참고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외국에서 인기를 끌었다고 해서 우리에게 다 좋은 프로그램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세속적인 문화를 따라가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고 하셨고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오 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어떤 분은 이 말씀을 오해하여 구약 시대에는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은 그런 뜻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약 백성이나 우리들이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만 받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지킬 수 없었던 율법을 예수님께서 지켜주셨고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우리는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은 아니, 성경에 이런 말씀이 다 있네 싶을 정도로 원색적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근친상간을 엄히 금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성경을 수준 낮은 말씀으로, 말씀으로 치부하려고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어제 우리가 주일 오전 말씀을 들었다시피 세례 요한은 이 말씀에 의거하여 헤롯 왕이 제수인 헤로디아를 취한 것을 지적하고 비방하다가 헤로디아에게 미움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왕에게 도전할 정도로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고자 하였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말씀은 수준 낮은 말씀이 아닙니다. 왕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요구할 정도로 이 말씀은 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런 근친상간은 본문이 기록될 당시에 횡행했던 이방 문화였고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비디오가 보고 싶으면 비디오 가게에 가서 비디오 테이프를 돈을 주고 빌려보았습니다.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인터넷이 발달하자 비디오 가게는 전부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비디오 대여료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불하면 인터넷으로 쉽게 영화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인터넷으로 영화를 구매하여 본 적이 있었는데 어떤 영화를 볼까 검색하던 중 성인 영화 카테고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성인 영화를 보지는 않았지만 제목을 얼핏 훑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제목이 죄다 오늘 본문 육 절부터 십팔 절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금기라고 여겨지는 것은 금지사항이라고 여기고 지켜야 하는데 오히려 깨버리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이러한 욕망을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하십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근친상간을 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테두리 안에서 성을 누리고 살면 아무 문제가 우리 인간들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즉, 누구도 상처받는 일이 없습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깨트리면, 위반하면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발생하고 정신병에 걸리는 사람도 있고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율례를 지키면 내가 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무겁고도 엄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괴롭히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나를 거룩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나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성을 주신 목적은 쾌락에 빠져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랑과 생식을 위해서 주신 것임을 널리 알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책무입니다. 그렇게 본인 스스로도 거룩하고 가족 구성원들을 행복하게 해주며 이 사회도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성적으로 타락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성결하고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이십니다. 새롭게 세워진 빛의 교회가 더욱 소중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 안에서 영혼들을 기쁨으로 섬길 수 있도록 경찰학교 사역을 통해 믿음 안에서 바른 경찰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거룩하기를 바라시고 온전하기를 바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세밀하게 성윤리에 대해서 금할 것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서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한 이 세상에서 거룩하고 아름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지금 건축 중인 빛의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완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경찰학교 사역을 통해서 많은 경찰 후보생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선교사님에게 힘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